비트코인 대비로 금은 월등하게 과열된 시그널들을 여러 지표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M2 통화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금이 과열되고 나면은 그 자본의 흐름들이 어디로 들어오게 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결국은 이런 유동성에 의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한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우리 크롱님들 평안한 일요일 보내고 계시죠? 자, 일요일 저녁마다 또 우리가 같이 알트코인을 깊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특정 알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들보다는 좀 기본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투자 전략을 한 번 더 핵심적인 포인트를 다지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투자를 하고 투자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향후에 3년, 5년, 10년을 이어갈 장기 투자자들인데, 그러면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 앞으로 어떤 전략들을 꾸준히 이어갈 것인가, 그 부분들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에서 세 가지를 반드시 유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종목 선정과 매매 타이밍, 그리고 자산 배분 관점인데요. 오늘은 종목 선정과 매매 타이밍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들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단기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고 중장기 플랜과 전략은 또 어떻게 수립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뭔가 좀 긴 설명보다는 정말로 핵심을 딱딱 짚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시장에서 투자를 할 때 종목 선정에서는 내러티브와 펀더멘털을 계속해서 강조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있고 거기에 대한 요소들은 책에 아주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펀더멘털이라고 하는 그 안에 많은 내용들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펀더멘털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결국은 이 알트코인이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즉 기업의 재무제표와 거의 흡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성과들 중에서 어떤 성과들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를 유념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 체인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용자들이 들어와서 많은 돈을 쓰고 많은 돈이 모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TVL이라고 해서 체인에 쌓여있는 총 예치 자금이 높을수록, 즉 많을수록 좋은 코인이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요, 시장의 양상들이 달라졌고 더 고도화되고 있고 더 진화하다 보니까 TVL만으로는 안심을 할 수 없다라는 인식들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은 과연 이 체인이 얼마나 많은 수익을 실질적으로 벌어들이고 있는가, 즉 기업과 마찬가지 입장에서 이 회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있는가, 이 부분들과 같은 관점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아무런 코인이나 우후죽순 펌핑을 했는데 이제는 정말로 상승할 이유가 명확한, 그리고 특정한 펀더멘털이 확고하게 나오고 있는 채널들, 돈이 잘 들어와서 결국 이 돈을 통해서 더 많은 돈을 불릴 수 있는 그 지표들을 중요하게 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TVL보다도 최근에는 수수료 매출이나 수수료 수익을 더 높게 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최근에 많이 뜨고 있는 코인 중에서 하이퍼리퀴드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는 이번 시즌에 탄생한 신생 프로젝트이지만 시장에서 굉장히 빠르게 시가총액 상위권을 점유하고 있고, 그리고 꾸준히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심에는 펀더멘털이 받쳐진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덧붙여서 핵심적인 펀더멘털인 수수료 수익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에서 점수를 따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하이퍼리퀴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펀더멘털 이야기에서 타이밍으로 넘어가기 위한 또 초석을 깔기 위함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들 중에서 저와 같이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담당자분이 제가 펀더멘탈과 가격이 괴리되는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후에 매집을 했을 때 수익이 단기적으로 150%에서 160%를 거뒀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스터디의 한 멤버님이 오프라인 모임을 마치고 저한테 다가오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변곡점에서 투자를 진행을 했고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퍼리퀴드에서도 제가 라이브 스터디에서 변곡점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변곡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펀더멘탈이 높아지는 요 구간들이었습니다. 그동안에 가격의 하락과 함께 펀더멘탈이 하락 추이를 보였는데 이 구간부터 상승 추세를 보였고 더 월등하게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가격을 봤더니 가격은 여전히 하락 국면을 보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중요한 변곡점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 즉 펀더멘탈은 상승하는데 가격은 하락하는 상방 divergence가 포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중요하게 강조를 드렸는데 결국은 그 이후에 큰 폭으로 가격 상승으로 연결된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중요한 타이밍을 점검할 때도 이 펀더멘탈을 계속해서 주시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매매 타이밍을 살펴볼 때 추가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핵심적인 포인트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는 구간은 거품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단기 보유자들이 많이 들어오는 구간이 역시나 거품 구간으로 볼 수 있죠. 단기 보유자들은 시장의 가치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가격 상승 흐름에 성급하게 올라타는 투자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만약에 시장에 레버리지 거품들이 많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때도 거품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 상태상으로 봤을 때도 만약에 시장에서 굉장히 탐욕이 가득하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매도 타이밍으로 볼 수 있고 공포가 만연하면은 매수 타이밍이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럼 지금 시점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제 막 개인 투자자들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하는 국면들이고 바닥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여기에서 계속 이어지면서 상승할 수 있을지 그 포인트들을 지켜보셔야 되고요. 단기 보유자 SOPR 지표는 단기 보유자들이 패닉 셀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여전히 1을 하회하고 있는데 이 국면들이 다시 1을 상회해서 반등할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funding rate heatmap에서도 funding rate, 이 레버리지가 굉장히 많이 해소된 것을 볼 수 있고, 공포 및 탐욕 지수에서도 공포에서 극도의 공포 단계를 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외에 덧붙여서 주요 앱 다운로드 지수 같은 추가적인 것들을 살펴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시장은 현재 침체 국면에 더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관점상에서 매수와 매도 관점을 나눠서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는 현재는 매수 관점에 더 가깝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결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지 그 여부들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이 지표는 시의성이 조금 지났지만 양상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는 지표인데요. 채굴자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시장에 내놓으면서 채굴자 보유량이 줄어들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채굴자 보유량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국면에서도 해시 레이트는 계속해서 새로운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어떤 의미로 볼 수 있을까요? 채굴자들이 최근에 수익률이 저조해서 운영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열심히 채굴기를 돌리면서 채굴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시경제 관점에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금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최근에 폭락하는 움직임을 보였죠. 그런데 보시면은 금 대비 비트코인의 움직임 한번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 대비로 금은 월등하게 과열된 시그널들을 여러 지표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M2 통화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금이 과열되고 나면은 그 자본의 흐름들이 어디로 들어오게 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결국은 이런 유동성에 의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던 지표 한 번만 더 보여드릴 텐데요. 코인앵커에서 제공하는 사이클의 정점을 볼 수 있는 지표 한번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30개 지표 중에서 피크를 찍은 시그널은 하나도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아직까지 시장이 가야 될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시그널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긴 호흡과 긴 안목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크롱님들 남은 일요일 잘 보내시고요. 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